자, 치코리타 살리기 대작전이라고 하는데, 그렇다면 볼비트는 무조건 나올 겁니다. 볼비트가 나와서 벽을 깔아주고 그 다음 코터스가 가뭄을 뿌리겠죠. 그리고 치코리타가 등장할 거로 보이는데, 그렇다면 이건 저격을 해줘야죠. 바다형이 양심이 있으면 윈디는 내지마. 어, 윈디 낼 거야. 윈디를 왜 안 내? 좋아, 치코리타 대 메가니움. 요거까지는 내가 인정해줄게. 요, 요 장면은 한번 가보자. 재밌겠다. 윈디 안 내면 구독 눌러준다고? 진짜예요? 오케이. 또 속는다. 오늘도 바다는 속는다. 좋아. 그래. 자, 윈디 안 내면 구독 분명히 누른다고 하셨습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 믿습니다. 아, 가자. 자, 마임맨. 어, 페리퍼인데? 오잉? 어. 근데 이거는 나도 나쁘지 않은데? 자, 패리퍼 순풍. 어, 상관없어. 명상 일 스택. 좋았어. 이러면 비트로 데미지는 안 들어오겠다. 좋았어. 특공 특방 일 랭크씩 올라갔습니다. 한 번 더 간다. 자, 버텨주고요. 설마 화상이 걸리겠어? 그렇지. 요시. 좋았어. 자, 이명상. 가자. 자, 이제부터 잔인합니다. 열탕 짤 버티죠? 오케이, 짤 버텨주고 싸킥! 이명상 데미지다. 이것이 바로 나의 주먹이다. 됐어. 이명상이면은 충분합니다. 이제 좀 딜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는데, 내구에 좀 투자를 해서 딜이 좀 부족, 부족할 수가 있는데, 이명상이면 이제 딜이 어느 정도 보충이 되죠. 그리고 코터스. 우잉? 코, 코, 코터스인데? 아, 이거 분화 데미지 못 버틸 것 같은데. 특방 이 랭크 올라가도. 야, 순풍에 깔려 있어도 느리긴 하다. 어, 뭐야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야, 이거 끝나는 그림인데?
<laughs> 야, 이거 터졌다. 야, 이거 치코리타로 올킬 해야 돼. 와, 이거 치코리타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아이, 무슨 소리야. 아이, 킬로야, 이게 무슨 소리야. 그게, 이야, 이게 왜 내 탓이야. 사킥. 야, 원펀맨 마임맨 지렸다. 치코리타에게 너무나 큰 시련이었죠. 어. 정, 장보성님 말대로. 제이티님 수고하셨어요.